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직접 시운전을 체크하고 있고요.
보시게 되면 지금 머플러 라인도 다 깨끗하고요. 부식 하나도 없습니다.
아, 부식은 없네요.
네, 프레임도 다 깨끗하고요.
예, 예.
이쪽도 그렇고요. 그리고 배기 라인도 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고.
안녕하십니까, 엘림중고차 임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가성비 최고의 차량, 네, 가성비 정말 미쳤고요. 컨디션도 정말 최고의 최상급의 차량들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들의 금액대는 800만원대부터 1000만원대, 네, SUV 차량들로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총 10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이 차량들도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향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엘림중고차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요. 엘림중고차에서 오늘 SUV 10대 모두 알선 수수료 부담 없이 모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탁송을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탁송비 전액을 지원해 드리고 있고요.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엔진오일까지 서비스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차량 대수가 많아 갖고요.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차량은요, 현대 싼타페 DM 프리미엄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830만원입니다. 연식은 15년식에 16만 6천 킬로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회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합니다. 2열 시트 컨디션은 전혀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고요. 핸들 컨디션도 핸들 카본으로 쓰여져 있어 갖고요. 컨디션 상당히 깨끗하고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16만 6천 킬로 운행되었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기어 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그리고 이 차량에는 방음 장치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2열에는 수동 커튼까지 장착되었고요. 트렁크 공간도 2열까지 폴딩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엔진 컨디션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40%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조수석 쪽 2열도 하나 판금 교환 들어갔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21만 3천원 나왔습니다. 두 번째 차량입니다. 싼타페 DM. 네, 이 차량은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870만원이고요. 연식은 13년식에 15만 8천 킬로 운행이 된 경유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회색 바디 차량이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합니다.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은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요. 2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들어갔고요. 핸들 컨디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15만 8천 킬로 운행되었습니다. 기어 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트렁크 공간도 2열까지 폴딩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성인 2명에서 차박을 하여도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엔진은 컨디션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20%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운전석 쪽 뒤쪽 휀다 하나와 이렇게 트렁크 이렇게 판금 교환 들어갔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19만 5천원 나왔습니다. 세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의 All New 쏘렌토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899만원입니다. 연식은 15년식에 19만 2천 킬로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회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네, 거의 뭐 준신차급 컨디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2열 시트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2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들어갔고요. 핸들 컨디션도 현재 지금 까진 거 전혀 없습니다. 컨디션 관리 깨끗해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19만 2천 킬로 운행되었습니다. 스마트 키 2개가 보유되고 있고요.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모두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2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네, 엔진룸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40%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네, 무사고 차량이고요. 운전석 쪽 2열 도어 하나 판금 교환 들어갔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13만 9천원 나왔습니다. 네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의 신형 스포티지 1.7 노블레스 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890만원입니다. 연식은 16년식에 15만 9천 킬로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네, 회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휠 컨디션 전혀 까진 거 없고요. 엔진 컨디션도 네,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15만 9천 킬로 운행이 되었고요. 이어 앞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역시 깨끗합니다. 2열 시트 컨디션 보시게 되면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요. 핸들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오토 윈도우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2열까지 폴딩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단순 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판금 교환이 들어갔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 점검 보험료는 11만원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차량입니다. 산타페 더 프라임 프리미엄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910만원입니다. 연식은 17년식에 18만 3천 킬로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네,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핸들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이 관리 상태 정말 최상급입니다. 계기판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18만 3천 킬로 운행이 되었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버튼 시동과 내비게이션이 들어갔고요. 기어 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습니다. 스마트 키는 두 개가 보유되고 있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오토 윈도우 들어갔고요. 네, 핸들 열선, 오토 스탑 들어갔습니다. 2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트렁크 공간은 2열까지 폴딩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성인 2명에서 차박을 하여도 상당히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엔진은 컨디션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현재 지금 60% 정도가 남았습니다. 휠 컨디션은 생활의 흔적은 좀 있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단순 사고 차량입니다. 조수석 쪽 도어 하나 판금 교환 들어갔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 점검 보험료는 23만 6천원 나왔습니다. 여섯 번째 차량입니다. 현대 맥스크루즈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959만원입니다. 연식은 14년식에 15만 킬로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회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엔진은 컨디션 깨끗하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15만 킬로 운행되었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었고요. 기어 쪽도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습니다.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전방 센서 들어갔고요. 핸들 컨디션도 핸들은 여기 생활의 흔적은 살짝 있습니다. 핸들 열선 장착되었고요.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은 전혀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고요. 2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오토 윈도우, 차로 유지 보조 기능 시스템 들어갔습니다. 네, 이 차량도 이 차량에는 지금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갔는데요. 옵션은 상당히 좋아요. 썬루프 하나 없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지금 2열까지 폴딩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이 차량은 성인 3명에서 차박을 하여도 넉넉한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60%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전혀 없고요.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19만 5천원 나왔습니다. 일곱 번째 차량입니다. 삼성의 QM6 2.0 RE 최고급형 시그니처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950만원입니다. 연식은 18년식에 17만 킬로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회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현상 전혀 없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준신차급 컨디션입니다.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휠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습니다. 엔진 컨디션 깨끗하고요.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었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17만 킬로 운행되었고요. 뒤 앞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스마트 키도 두 개가 보유되고 있고요. 전자식 파킹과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운전석에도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핸들 컨디션 전혀 까진 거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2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이 차량에는 대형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갔습니다. 네, 이 차량은 풀 옵션 차량입니다. 풀 옵션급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2열까지 폴딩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고요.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전혀 없고요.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13만 2천원 나왔습니다. 여덟 번째 차량입니다. 현대 산타페 더 프라임 사륜구동이고요. 프리미엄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판매 금액은 1,099만원이고요. 연식은 16년식에 11만 1000km 운행이 된 경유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블랙펄이 들어간 청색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휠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고요. 엔진 컨디션 관리도 거의 뭐 준신차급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11만 1000km 운행이 되었고요. 뒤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상당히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네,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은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요.
핸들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고요. 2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핸들 열선 그리고 네, 오토 스탑 이렇게 들어갔네요. 트렁크 공간도 네, 2열까지 폴딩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렇게 판금 교환이 3개가 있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았고요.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아홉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의 All New 쏘렌토 네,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1,070만원입니다. 연식은 15년식에 17만 8천 킬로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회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도 네, 상당히 깨끗합니다. 휠 컨디션 네, 까진 거 전혀 없고요. 엔진룸 컨디션 관리도 네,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17만 8천 킬로 운행이 되었고요. 기어 앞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역시 깨끗하고 전동 시트 들어갔네요. 2열 시트 컨디션도 네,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요. 핸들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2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이 차량에도 역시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갔습니다. 옵션은 상당히 좋아요. 트렁크 공간도 2열까지 폴딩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네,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전혀 없고요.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13만 7천원 나왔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입니다. 삼성의 KM6 네, 사륜구동이고요. RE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1,000만원이고요. 연식은 17년식에 10만 8천 킬로 운행이 된 경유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회색 바디 차량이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도 네, 거의 뭐 최상급이에요. 준신차급 컨디션 그대로예요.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네, 블랙박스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싸제로 하이패스 단말기가 장착이 되었고요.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들어갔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고요. 계기판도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10만 8천 킬로 운행되었습니다. 기어 앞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갔습니다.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 핸들 열선 장착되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네, 트렁크 공간도 2열까지 폴딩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고요. 엔진룸 컨디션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60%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14만 2천원 나왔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최고의 차량, 또 컨디션까지 준신차급 컨디션의 차량들로 이렇게 800만원대부터 1000만원대 차량으로 총 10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저도 10대는 처음 촬영하는 거라서 좀 어렵기는 한데요. 뭐 촬영하는 건 어렵지는 않은데 이제 편집할 때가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좀 피곤하긴 한데요. 그래도 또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하면은 또 저도 나름 또 위로가 되고요. 이 차량들도 엘림중고차에서 10대 모두 알선 수수료 부담 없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보실 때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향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엘림중고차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모두 가능하고요. 탁송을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탁송비 전액이 지원되고 있고요. 사무실을 방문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엔진오일을 서비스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님들께서 타시던 차량을 최고가로 매입을 해드리고 있고요. 폐차 대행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네, 지금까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